트럼프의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십사 년 작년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한 그 배경에는 비밀 작전이 있었습니다. 소수 충성파들이 해냈습니다. 백악관 고문들의 방해를 뚫고 주류 정보기관의 저지를 돌파한 것입니다. 바로 도미니언 사무실을 타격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부정선거를 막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 몇 주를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마라라고에서 충격적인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이 브리핑에서 모든 판세가 뒤집어졌습니다. 백악관 비서실장 수지 와일드는 부정선거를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전문가의 브리핑을 듣고 표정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입장이 뒤집어졌습니다. 와일즈는 즉시 공유했습니다. 트럼프 팀과 일론머스크에게 말입니다. 일론머스크는 긴 브리핑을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단지 데이터만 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머스크가 에이아이로 데이터를 요약했습니다. 그 이후 즉시 인지했습니다. 문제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결국 시월 십칠일 머스크가 도미니언 시스템을 언급했습니다. 부정선거 의혹을 공식 제기한 것입니다. 문제는 승리한 이후입니다. 트럼프는 격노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가스라이팅을 당해왔기 때문입니다. 부정선거 같은 거는 없다. 미국에서도 내부 뿌락지들이 발목을 잡은 것입니다. 이 배신자들은 계속 트럼프를 저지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가 지시했던 부정선거 조사조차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내부 고발자 그룹이 화상회의를 통해서 트럼프와 머스크에게 정보를 나눠준 것입니다. 선거 조작의 핵심, 바로 도미니언 사무실의 아이피 주소였습니다. 이 결정적인 정보를 가질 시점이 선거 바로 삼 일 전이었습니다. 세르비아에 있는 도미니언 사무실을 타격한 것입니다. 공격은 대성공이었습니다. 그 결과 트럼프가 부정선거를 막고 승리한 것입니다. 사실 이 작전은 너무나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트럼프 본인조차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패배할 경우 살해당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숨어 있었습니다. 오슬로, 카타르, 스위스 등지에서 숨어서 결과를 지켜보았습니다. 작년 십이월부터 계속되는 방해와 내부의 지연으로 인해서 트럼프는 지쳤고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결단을 내린 것이 정보기관 국장들을 완전 배제시켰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들 삼총사는 파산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아직까지 국가로부터 단 일 원도 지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시드니 파월, 피터 줄리아니 이런 애국 변호인단이 방치되고 있었습니다. 상황은 급박하게 흘렀고, 그러나 베네수엘라의 공습에 대한 정당성을 확보해야 했습니다. 내부 고발자들의 증언 보고서가 핵심이었습니다. 뿌락지들이 또다시 방해를 했습니다. 그들의 만남을 조직적으로 저지했고 사월에야 트럼프가 직접 조사팀을 꾸리게 됩니다. 하지만 일 처리가 계속 지연됐습니다. 조사팀의 상당수가 뿌락지와 연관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미국 정보기관이 연루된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이가 그들과 손잡은 것입니다. 이란, 쿠바, 중국과 카르텔을 형성한 것입니다. 유에스에이아이디를 이용했고 그들은 챕스라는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전 세계 선거에 개입했습니다. 스마트매틱 시스템을 확산시켰고 명백한 반역 행위였습니다. 특히 존 클립 전 디엔에이 국장은 이천이십 년 대선 당시에 중국이 개입했다고 보고했습니다. CIA 관리부가 은폐했습니다. 심지어 마이크 폼페이오 전 국무장관마저 연루했다는 의혹까지 터지고 있습니다. CIA 부정선거 개입, 중공과의 내통, 미국 정보기관이 완전히 썩었습니다. 부패가 원인이었습니다. 베네수엘라 스마트매틱의 본산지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부정선거를 퍼뜨렸습니다. 국제 부정선거 네트워크의 근원지가 바로 베네수엘라입니다. 이들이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까지 장난질을 쳤습니다. 마두로 정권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백오십만 표의 가짜 표를 쑤셔 넣었습니다. 이십 년간 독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식 시스템이 화웨이 통신망과 결합되어 있습니다. 또 거기에 도미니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 전자투표 시스템까지 검은 영향력을 확산시켜 나갔습니다. 그들의 배후에는 딥스테이트라는 조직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배후 세력들입니다. 그래서 해결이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미국 에프비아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한국, 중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제 부정선거 카르텔에 대한 대규모 수사망이 조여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 사건에 연결된 중국발 해커 조직이 이탈리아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국제공조수사를 통해 드러날 것이지만 글로벌 부정선거의 확산의 중심에는 안타깝게도 대한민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국이 중국의 자금과 선거 조작 기술의 경유지로 이용되었습니다. 미국은 집중적으로 한국을 들여다볼 것입니다. 한국 금융 시스템을 통해서 흘러들어간 중국 공산당 자금 말입니다. 국내 여론조사기관, 언론사, 시민단체로 유입되었는지 끝까지 파헤칠 것입니다. 한편 중국에서도 영국 선관위를 해킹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선관위도 해킹했습니다. 필리핀과 캄보디아 선거를 직접 관리한다는 의혹도 나오고 있습니다. 선거도 없는 중국에서 칠십이 개국의 선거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베네수엘라와 동급입니다. 부정선거 카르텔 척결의 길목에 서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의 부정선거 문제를 파헤쳐야 그와 연결된 한국의 부정선거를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자체적으로 정화되기는 어렵습니다. 미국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결국 미국입니다. 씁쓸한 자조적인 결과입니다. 글로벌 부정선거 카르텔, 그 실체는 명백합니다. 우리도 소수 애국 충성파들의 목숨 건 결단, 바로 그것이 있어야 합니다. 이제 거대한 큰 것이 오고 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대전환이 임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거대한 파도를 타야 할 것입니다. 자유와 법치의 가치로 무장하면 승리의 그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 후원해 주신 손대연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거짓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 험한 세상, 여러분의 댓글 하나, 응원 한마디가 진실을 지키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나가실 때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끝까지 함께 갑시다. 고맙습니다.